안녕하세요. 팔월 이십육일 띠별 별자리 MBTI 조합으로 보는 따뜻한 하루 운세 함께 확인해볼까요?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콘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쥐띠 양자리 이엔에프피 모임이나 회의는 삼십 분 안에 마치고 결과 담당 기한을 간단히 적어두면 정리가 됩니다. 소띠 황소자리 아이에스에프제이 자동이체나 구독을 한 가지 점검해 불필요한 지출을 줄여두면 좋습니다. 범띠 쌍둥이자리 이엔티피 사용법 영상 한 단계만 따라하고 사진으로 남겨두면 성취감이 생깁니다. 토끼띠 게자리 아이엔에프제이 관심 있는 회사 한 곳의 소식을 다섯 줄로 요약해두면 흐름을 파악하기 쉽습니다. 용띠 사자자리 이에스에프피 평일에는 십오 분 타이머를 이용해 집안일을 가볍게 나누면 부담이 줄어듭니다. 뱀띠 처녀자리 아이에스티제이 일 시작 전에 미리 가정한 내용을 짧게 적어두면 나중에 점검이 편합니다. 말띠 천칭자리 이엔에프제이 함께 일하는 분과 기대하는 결과 마감일 형식을 한 문장으로 맞춰두면 오해가 줄어듭니다. 양띠 전갈자리 아이엔티제이 점심 전 오 분 걷기를 두세 번 해두면 오후 집중이 잘 됩니다. 원숭이띠 사수자리 아이엔에프피 이번 주 숫자 기록을 사진으로 남겨두면 다음 주에 비교하기 쉽습니다. 닭띠 염소자리 이에스티제이 마음에 드는 자료를 세 개쯤 모아 영감 노트에 보태두면 창작이 쉬워집니다. 개띠 물병자리 아이엔티피 목표 방법 어떻게 확인할지를 한 장에 적어두면 추진이 빠릅니다. 돼지띠 물고기자리 아이엔에프피 장보기 목록을 예산표와 함께 준비해두면 충동구매가 줄어듭니다. 오늘의 운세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